현대차 그랜저 에이치지 이천십이 년식 엘피지 차량입니다. 이십이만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엔진이 과열되어 오버히트를 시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진 냉각수 관리 전문점 부산 구포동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계기판에 냉각수온 게이지가 끝까지 올라가고 냉각수 경고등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에어컨도 안되고 물이 끓어 넘치면서 난리를 치면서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오래된 고령차, 무더운 한여름, 엔진 냉각계통 정비를 잘 해야 합니다.
그럼 어떡해? 아이고야.
엔진 라디에이터, 냉각계통의 냉각수 호스, 냉각팬 모터 작동 상태, 엔진 부동액 녹 발생 등 기본적인 것들을 꼭 점검해야 해요. 특히 무더운 한여름에 다발생 고장으로 크게 고장이 나서 큰 수리비 비용과 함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길거리에서 고생을 엄청 할 수 있어요. 미리 점검하고 예방정비만 했더라면 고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할 수 있었는데 말입니다. 지금 이 차량 라디에이터가 먼저 터진 것이 아니고 냉각팬 모터가 작동하지 않아 엔진이 과열되면서 내부 압력이 엄청 올라가면서 오래되어 부실했던 라디에이터가 나중에 터진 것입니다. 냉각팬 모터의 작동이 안되는 것으로 봐 냉각팬 모터를 고속과 저속으로 회전하게 하는 레지스터에 꼽히는 전기 배선 커넥터의 접속 불량일 것으로 보입니다. 에어컨을 켜면 냉각팬 모터는 쉬지 않고 계속 회전합니다. 그리고 뜨거워진 엔진 냉각수를 냉각시키기 위해서 팬 모터가 작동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서 부실한 전기 배선이 과열되어 접촉 불량이 발생해서 팬 모터가 작동하지 않아서 엔진이 과열된 것입니다. 전기 배선 커넥터 접촉 불량을 해결하려면 냉각팬 모터와 레지스터 저항을 함께 교체해 주어야 하는데 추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커넥터 접속되는 부분을 녹은 것은 잘라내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전기 납땜으로 저항이 걸리지 않도록 야무지게 처리하였습니다. 무더운 한여름, 사람도 자동차도 지내기가 힘든 계절입니다. 사람은 힘들면 쉬면 되지만 차량은 힘들어도 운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가장 고장이 많이 발생하는 계절입니다. 미리 점검해서 예방정비하고 엔진이 과열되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합니다. 집 나가서 고장이 발생하면 수리비는 최대치로, 고생은 고생대로 엄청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방문해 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